안녕하세요. 낙랑궁입니다.
예, 오십칠 년 닭띠.
음, 음. 오십칠 년 닭띠.
예, 하반기 운세 어떤지 한번.
아, 육십육 세이신 분들. 자, 이제 지금 내리막길이 한 지금 한 삼, 사 년 정도 됐을 것이에요. 그러는데 지금 올해나 이십이 년 또 이십삼 년도까지 고비를 잘 넘어가야지 돼요. 생각지도 않게 내가 사고를 당했을 거고 몸에 어, 칼을 댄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을 겁니다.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그게 사고로 연장이 되어 있거나 떨어지거나 낙상을 하거나 어? 어떤 상황이 되고 금전에 있어서 조금 풍파를 많이 겪었을 것이다. 이제 마지막 고비예요. 힘내시고 올해 십일월 달, 십이월 달 사고도 비치기는 하지만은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금전에 풍파가 생길 것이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 그러면 잡지 말아야 될 문서 같은 거 잡게 되거나 아니면 내가 뭐, 뭐 부동산이 지금 이제 하락이래. 근데 올해는 문서운이 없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 또 상반기에는 문서운이 없으니까 중하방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고, 그래서 굉장히 조심은 하되 특히 건강상에서 내가 많이 사제가 왕래를 하고 침범을 하고 또 내 구역에 들어왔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사 가는 것도 주의사항에 들어가요. 그래서 집에 동법이 일어나서 자고 일어나면 개운하지가 않아. 아프기 시작을 해. 뭐가 집이 숙제가 자꾸 안 풀려. 그게 왜 그럴까? 왜냐면 내가 죽을 만한 운인데 명때문에서 넘어가야지 되니까 결국은 터널에 갇혀있는 그런 인생사와 똑같으니까 그저 내가 조금 아프면 액매기로 병원 가서 간단하게 약 처방 받아서 그렇게 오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리고 집안에 초상을 삼 년 전서부터 이십사 년도까지가 초상이 나야지 됩니다. 이제 줄초상이 나야지 돼. 쉽게 말하자면 우리 가족계라든지 어르신든지 집안 사람이 돌아가시면 또 친구가 하나가 갑자기 주변에 지인이 죽거나 그래서 이렇게 쌍방을 집어서 손바닥을 딱 치는 소리가 들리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두 개를 다 겪었어. 그랬으면 조금 무탈하게 좀 가볍게 지나갈 것이고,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안 겪었어. 그러면 내 몸수로 칠 수 있는 상황이니까 특히 건강관리를 되게 잘해야지 된다. 이사는 안 돼요. 이사 가면은 백 퍼센트 동법에 걸려가지고 귀신의 조화가 벌어지면서 잡기가 조화가 벌어지면서 꿈자리가 뒤숭숭해. 가뜩이나 이제 가물이 많은 띠들입니다. 이 띠들이. 음. 왜냐면 노력해도 큰 걸 거머쥐지 못하는 그런 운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막 급한 마음이 들어가. 근데 안 돼. 십일월 달, 십이월 달, 일월 달, 이월 달은 주의사항에 들어가요. 그래서 그것만 벗어나고 나서 하반기가 되거나 아니면은 이십사 년도가 되면은 음, 이렇게 숨을 쉴 수가 있다 그러셔. 감사합니다.